요즘 이런 문제가 많이 일어나나 봐요. 그 언론에서 유명한, 어, 개그맨을 불려서 많은 일들이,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 가족 친지. 어, 저는요, 대부분 얘기를 하는데, 작은 돈은 빌려주는 게 아니고 그냥 주, 주면 좋지. 어, 큰 돈은 절대 빌려주지 마세요. 거의, 제가 과거에도 채권 추심을 해보니까 거의 못 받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예요. 가족, 친지 절대 돈거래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또 대부분이 차츰차츰 주겠지 소송을 망설여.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겨요? 시효 끝났어. 그래서 나중에 달라고 하면 시효 끝났잖아. 되레 오리발 내밀고 끝납니다. 그리고 잘 알아가지고 가족 친지를 잘 이용해 먹어요. 갚을 거야 내놔 내놔 하면 시효가 또 연장이 되니까 그런 말은 안 하는 거야 일체. 말만 이렇게 하는 거지. 절대 가족 간, 친지 간에 돈 빌려주고 뭐 이런 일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돈을 빌려줄 것 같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담보, 깨끗한 물건, 어, 요런 거 담보 잡아야 돼요. 근저당 설정하고 빌려주세요. 근저당 설정하고 빌려주는 게 어디야? 어? 예. 그래서 이게 담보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는 추후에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그거는, 어, 별도로 제가 볼 수 있는 부분이면은 봐드릴게요. 근데 임의로 그냥 너를 믿고, 어, 빌려주는 돈은 절대 하지 마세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래요. 예. 부모 자식 간에도 싸우는데 가족 친지, 어, 친척이다 해가지고 돈 빌려주고 이런 경우 절대, 아, 망하면 지만 망하면 되는데, 어, 내 돈 빌려서 나까지 망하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애초에 딱 그랬으면 절대, 어, 빌려주지 말고. 그리고 시효라는 게 있어요. 시효를 연장하는 방법은 녹음을 하시면 돼. 어떻게 하냐? 자, 요렇게 하면 돼. 전화 통화해요. 어, 전화 녹음하세요. 언제 빌려간, 어, 언제라는 게 날짜가 있어야지. 요렇게 줄여줄게. 언제? 이천십오 년도에 빌려간, 빌려갔대. <laughs> 빌려간 돈 오천만 원 언제 갚을 거냐? 이렇게 물어봐.
응? 이 빌려간 돈 언제 갚을 거냐? 이렇게 물어봐서 아, 언제 줄게 이러면은 그날로부터 시효가 완성돼 있기 때문에 이 통화 내용 녹음 가지고 또 십 년을 기다릴 건가? 안 돼. 어, 바로 소송 절차 들어가야 돼. 이미 어, 그런 자료가 계속 넘치고 넘치고 하면은 나중에 소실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 진이 아니다. 어, 또 따질 수 있어요. 요거 나온 김에 그거 가지고 곧바로 소송 들어가야 돼. 소송, 소송비가 아까워서 이러고 있어요. 그럼 뭐하러 그, 어? 담보를 잡아, 이제 해야 돼. 담보 잡아도 나중에 소송 들어가게 되, 되고, 음, 법을 떠날 수는 없어. 그래서 다음에는 다시는 빌려주지 말아야지. 그렇게 해서, 어, 우리 와이프 사무실에 맡겨가지고 진행해도 돼요. 그러면은 직접 통화할 일이 없어. 전화 오면 아, 변호사 사무실에 얘기하십시오. 이렇게 해버리면 돼. 그렇게 해서 서로 얼굴 붉힐 일이 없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어, 나중에 뭐 연락도 안 하겠지 서로. 어, 강제집행 다 해버려야지. 어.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친지간에 돈을 빌리면 나중에 은근슬쩍 자식 앞으로 증여하고 막 이래버려요. 어, 지가 이제 갈 때 되거든. 증여하고 난 어, 없어. 이렇게 가버려. 이게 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받아서 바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돈이 뭐 좀 들어도 해야지 뭐. 나도 내가 채권을 확보해 놓으면은 내 생에 못 받아도 내 자식이 받거든. 추심하면 되거든. 그래서 꼭 그거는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